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쿠씨입니다. 오늘은 해변에서 원투 채비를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지난번에 보시면은 농치채비를 보면 얘는 띄울 채비입니다. 수면 위에서 떠 있는 상태에서 줄을 길게 줬을 때 상층에서 애들이 공격을 하죠. 농어 애들이. 오히려 반대로 던질 채비로도 농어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이런 스네이크 1단 채비 또는 L형 천칭 또는 구멍추 1단, 고리추 1단, 모든 채비 다 사용해도 됩니다. 여기서 팁이 뭐냐, 자, 얘들은 보통 바닥에 안착이 되죠. 안착이 되고 나면 추무게 때문에 뜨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목줄은 물 안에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연주찌 한 개만 있으면 목줄을 띄울 수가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연주찌라는 겁니다. 자, 이 연주찌 한 개만 있으면은 띄울 채비를 만들 수가 있어요. 화면에 보시면 농어바늘을 세팅을 하고 목줄을 1에서 1.5m 똑같이 줍니다. 근데 여기서 연주찌 있죠. 연주찌를 여기 목줄로 해서 넣어줍니다. 자, 연주찌만 넣게 되면 얘가 유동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고정이 안 되죠. 그래서 보통 한 뼘에서 한 뼘 반 위, 한 요 정도 거리를 두고 여기서 뒷목줄을 잡고, 뒷목줄을 잡은 상태에서 앞쪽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쭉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한 바퀴가 걸려 있죠. 저거를 힘을 줘서 살짝 당깁니다. 너무 힘주면은 연주찌 살로 목줄이 파이면서 이 찢어져요. 적당한 힘으로 해서 이렇게 쪼으면 안 움직이고 그대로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게 만약에 좀 느슨해져서 움직인다 이러면 줄을 한 번 더 엮어서 고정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록타이트 같은 본드를 살짝 묻혀서 아예 고정을 해버립니다. 요거는 뭐 사용하시는 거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던질 채비에다가 이렇게 매듭을 했죠. 그러면은 바닥권에서 다운이 되고 이 연주찌가 부력에 의해서 뜨면서 먹이가 위쪽에서 팔랑거리고 있겠죠. 근데 구독자분께서 이게 너무 궁금하다, 확실히 물 안에서 연주찌가 뜨는 게 맞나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이 해변에 와서 촬영하러 왔습니다. 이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실 형님이 계시죠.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톡스TV 반입니다. 쿠씨와 함께 물속 상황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던질 채비에 달려있는 목줄 길게 뺀 연주찌를 단 채비입니다. 청개비를 입계기 여러 마리 한 뒤에 던지면 되거든요.
그렇게 안착이 되고 난 뒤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연주찌가 아주 잘 뜨고 있죠. 제가 이 채비로 부산에서 농어를 한 3번 그 정도 잡아본 것 같아요. 낚시방에 파는 기성품도 있는 거 보면 분명한 효과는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고기죠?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지만 형님이 또 영상에 담아놨네요. 저는 처음 보는 고기거든요. 또 지나가는 개도 찍혀 있습니다. 오! 감성돔도 있네요. 이야, 보고 있으면 유지는 잘 되나 지나가는 농어가 없네요. 결국에는 지나가는 용치들만 오지게 뜯어먹습니다. 자, 일단 궁금해 하셨던 유지력은 완벽합니다. 농어가 있는 포인트에서 테스트 해보시는 거를 강추합니다. 이상 연주찌 테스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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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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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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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목이 갔고.